수관이 가장 의심스럽기는 한데 수도 배관을 먼저 점검을.
4층 천장을 보고.
네, 누수때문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래층을 볼 수 없을까요?
아래층
네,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들어갈게요. 봐서는
이렇게 쓰고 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봐서는
아, 잠시만 기다려요. 저 지금 통화했으니까.
네네. 어쩔려나. 응? 아직도 눅눅은 하네.
이거 이렇게 많이 새니까.
네, 여기 지금 이게 파란 게 이게 물이에요.
응, 물이잖아. 천장에도 고였다 그러더라고.
네. 여기를 칼로 살짝 이렇게 찢어가지고 통 받쳐놓고 물을 좀 받아서 빼는 게.
이거 얼마나 금이나 고였는지. 네.
보험 그때 안 하셨나요?
안 된다 그러더라고. 우리가 그게 안 돼 있나 봐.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 안 들어있어서.
응, 안 들어있나 봐. 돼 있는.
온수배관 검사 중입니다. 냉수배관은 괜찮았고 온수배관에서 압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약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온수배관에서 소리 이렇게 가스가 검출되고 있습니다.
앵글?
연결 안 쪽인 것 같아.
아, 드디어 찾았네. 이제 찾았네. 아우, 빡세. 네, 찾았어요. 누수 원인은.
응. 나갔어?
네, 나왔어요. 저기 안쪽이에요.
음,
저기 보이시죠, 저거? 보글거리는 거.
음.
저기서 터진 거예요, 저기서. 아, 저기서 터진 건데 이게 소리가 너무 너무 미세하고,
엉뚱한 데서 떴구만.
네, 계속 가스가 타고 가니까, 아, 여기 보면 예전에 있던 배관이 있어요, 동배관이.
응, 응.
저걸 타고서 가스가 절로 다 갔나 봐요, 저 옆으로.
음.
소리는 안 나고. 근데 이제 나는 거예요, 이제.
옛날 거.
네, 이제 까놓으니까, 이렇게 벌려놓으니까, 이제서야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응.
아, 너무 힘들었네요. 엘보 흔들어봐. 많이 새네, 이제. 이제 수리하고 다시 검사를 해서 새는지 안 새는지, 다른 데 또 있는지 그거 확인해 봐야 돼요.
그렇지, 확인해. 그러니까.
네, 저기 수리하고 또 보여드릴게요. 네.
온수 배관 수리하고 나서 다시 압을 걸었습니다. 압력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536, 536. 다시 한번 거품으로 검사를 해보고, 네, 거품은 괜찮습니다. 이제 거품 일어나는 건 없고 수리는 잘 되었고. 네. 어르신, 네, 지금 수리는 다 됐고요. 다시 압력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방금 시작한 압력이 536이에요. 536. 이제 가서 압력이 이제 그대로면 돼요. 이제 여기 이쪽에 확인해 볼게요. 이쪽에 압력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압력이 535.
535.
네, 535인데 저거는 어디 수도꼭지에 고무 바킹이 조금 안 좋으면 저럴 수는 있어요.
음,
압력이 워낙에 세다 보니까. 저기 지금 수리한 데는 이제 이상 없어요.
음,
네. 저기 가까이 가셔서 보셔도 돼요. 이제 저기 가까이 가셔서 보셔도 돼요. 어떻게 수리했는지 잘 보셔도 돼요.
이렇게 수리해놨어요. 이 부속으로 새로 다시 연결했어요.
음. 어, 노란 배관 그거.
네, 노란 배관에서 회색 배관으로.
네, 그러니까 저를. 응.
이게 에이컨 배관이라고 하는데 요즘엔 다 요걸 써가지고,
엘보하고 연결관하고 해갖고서 맞췄구만.
네, 여기 시작점 해가지고 변환 유니온 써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어, 응, 그래.
작업을.
잘했어.
발밑에 몽키 다 챙겨라.
청소하고 나가요.
네.